알면 알수록 좋다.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IT와 경제에 관심이 많은 김범래입니다.
네, 국제정치에 대한 소식을 주로 전달해드릴 똘기입니다. 요새 국제정치 소식이 너무 많아갖고 네, 뭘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제 이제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고요.
네. 아, 너무 많아갖고. 음, 음. 아, 그쵸, 그쵸.
네.
오랜만에 발사했죠.
네, 그래서 약간 바이든을 겨냥한 발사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또 수에즈 운하에서는 그죠, 배가 길막을 하고 있다.
음, 음. 뭐 하나 좌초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배가 통제권을 잃어서 길막을 하고 있다 해서 이것도 굉장히 유가 상승에 기여한다.
음, 어,
굉장히 큰 뉴스인데 제가 다뤄보고 싶은데 솔직히 조금 역량이 안 될 것 같았어요.
음.
제가 해운 이쪽에는 좀 관심이 있긴 해요. 나일강의 흥망도 했었고.
<laughs> 그쵸.
근데 요거는 아무래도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어떤 뉴스가 좋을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오늘 녹음 일자 기준으로 3월 26일인데요.
음.
아침에 도쿄올림픽 성화봉송팀이 출발을 했어요.
어, 예.
이제 앞으로 한 넉 달 동안 일본 전국 구석구석을 돌다가 마지막 이제 개막일에 맞춰서 7월 23일인데요. 이때 도쿄에 도착을 할 텐데 도쿄올림픽이 계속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우선 제가 알고 있는 최신 소식은 외국 관중 없이 개최하겠다.
네, 맞아요.
그것까지는 제가 타이틀로 봤고, 그리고 제가 든 의문은, 그럼 외국 선수는 오는 건가?
외국 선수는 온다고 하네요. 근데 굉장히 통제된 경기 장소랑 이제 선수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정책으로 외국 선수들도 관리를 할 건데, 근데 그 말씀하셨던 그 해외 무관중 정책이 상당히 뼈아픈 결정이에요.
음, 음. 그쵸. 올림픽이나 월드컵이나 어쨌든 해외에서 많은 사람이 올 걸 대비해서 막 숙소도 짓고 인프라도 깔고 했던 건데 자국민으로선 소비할 수 없는 인프라인데 그거 다 손해겠죠.
그쵸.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막 IOC 그 바흐 위원장도 굉장히 막 약간 어금니를 <laughs> 깨물면서 막 어쩔 수 없는 결정입니다 이런 발표를 한 것도 봤는데, 제가 또 여론조사를 보니까 일본 사람들도 대개는 올림픽 개최를 강행하는 것을 반겨하지는 않는 분위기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약간 이거를 왜 그렇게 개최하려고 하느냐, 현재 일본 정부가 요거를 조금 각 언론에서 좀 분석한 기사도 있고 해서 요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음,
지지익선 뉴스브리핑은 청취자 여러분들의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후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후원해주신 황당보도님 고맙습니다. 자, 그럼 도쿄올림픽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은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경제적인 부분이 제일 크지 않을까요?
그쵸.
제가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2020이잖아요.
네.
2020 도쿄 올림픽이었는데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돼서 2021이 됐으니 지금까지 만든 모든 상품을 2021로 바꿀 거냐라고 했을 때 도쿄에서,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거는 그 예산 문제로 할 수 없다.
네. 네. <laughs> 네. 네.
2020으로 할 거다. 뭐 그런 게 다 이제 경제 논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본 현지에서도 그 미리 만들어놨던 굿즈나 관련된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풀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소비를 일단 해야 되니까. 일단 지금까지 공식적인 손실로 나온 게 150억 엔.
아, 150억 엔.
네.
한 1,500억 원.
네, 우리나라 돈으로 1,500억 원. 근데 이거는 공식적인 손실이니까 사실 여기서 저희가 또 고려를 해봐야 될 게 관광권을 이제 못 팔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이게 외국인만 안 받는 게 아니라 경기장에 입장객도 50%로 제한을 한대요.
어.
그러면 관광권 수익이 한국 돈으로 약 15조 원 정도 손실이 있다고 합니다.
우와. 그치. 그, 물론 경기를 보러 왔겠지만, 와서 이제 뭐 밥도 먹어야 되고, 호텔도 소비해야 되고, 그런 거 다 합치면 더 많을 것 같은데.
음, 네, 그쵸.
예.
비행기 호텔 거기는 취소하는 거를 사실 회사가 부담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음,
그걸 예약한 손님들한테 어떻게 다시 또 물라고 하기에는 또 본인들의 비즈니스 앞으로의 비즈니스 체면도 있고 하니까 이런 민간의 손실 면에서도 좀 엄청난 손실이 있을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 거죠.
음.
근데 경제적인 면에서는 이렇고, 근데 일본이 왜 이렇게까지 도쿄올림픽을 개최하려고 하는가 이렇게 보면은 올림픽의 저주라는 말이 있어요.
어, 뭔가 마천루의 저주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올림픽 자체가 일으키는 경제적인 효과는 그렇게 크진 않다.
어,
그러니까 오히려 개최국 국민들을 더 조금 허리를 굽게 만들 수 있다.
힘들게 한다.
사실 브라질 올림픽이 아마 지난 올림픽이었는데요.
음,
2016년 리우 올림픽. 이때도 브라질 국민들이 굉장히 많이 반대를 했었던 현지에서 그런 전례가 있어요.
어. 평창도 처음엔 막, 와 하면서 했다가, 그 올림픽 끝나면 어떡할 거냐.
네,
그런 문제로 굉장히 신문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항상 국민들의 희망은 또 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결국에 정부가 원하는 거는 약간 국가 브랜드의 어떤 홍보?
음. 어, 그렇죠.
그런 프로모션 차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또 서울 88 올림픽이 생각나네요.
그쵸. 그때 정말 아주 성공적으로 했죠.
음.
그때가 또 전전 올림픽이 모스크바 올림픽이었는데 그때는 미국이 보이콧을 하고 그 다음 올림픽이 또 공교롭게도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이어서 그땐 소련이 <laughs> 보이콧을 했는데 서울 올림픽에는 그 두 강대국이 모두 참가를 해서 약간 평화의 올림픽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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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슬로건으로 갈 수도 있었던 국가의 어떤 홍보 이미지가 굉장히 좋았던 그런 올림픽이었는데 이번 올림픽 때도 일본이 노렸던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는 있겠는데요. 일본이 계획한 것 중에 외국 선수들이 도착하면은 안내를 로봇들이 이렇게 막 하고 그리고 선수촌까지 데려다주는 거를 자율주행차로 또 선수촌에서 경기장으로 선수들을 이동시키는 건 드론 택시로.
아, 오,
그러니까 계획했던 거는 이래요.
오.
지금은 다 실현을 못하고 있지만
그게 올림픽이 열렸어도 됐을까도 조금 궁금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일본이 2013년에 개최 확정을 하고 좀 장기간에 걸쳐서 준비를 했으니까 기술이 좋은 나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해서 약간 일종의 엑스포 효과를 누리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음. 대한민국도 평창올림픽이 맞는지 좀 아리송한데 드론으로 이렇게 올림픽 그 마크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그거 드론으로 그려가지고 맞죠?
평창올림픽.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 되게 센세이션 했는데.
예. 그쵸. 그렇게 하면 일단 멋있기도 한데 저런 기술력을 해낸 회사는 또 어딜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어딜까? 아,
이게 같은 나라에서 얘가 뭐였냐면 일본이 여름 하계 올림픽을 연 게 이번 올림픽뿐만 아니라 1964년에 도쿄올림픽, 나고야는 서울 올림픽에 밀렸던 후보지입니다.
나고야? 아, 그랬나?
예. 1964년에 도쿄올림픽을 열었었는데 이땐 여름 올림픽이라기보다는 10월에 열려서 가을 올림픽이긴 한데요.
음,
아시아 최초로 연 거기도 하고 전쟁으로 한번 패망을 했다가 우리 이만큼 다시 재건했어를 보여주는 거라서 홍보 효과가 아주 강했다고 해요.
오, 1968년이요?
1964년입니다.
64년?
네.
그러면 패망한 지 19년인가요?
19년 후에. 네. 이때 그리고 신칸센이 이때 처음으로 개통을 했습니다.
아,
게다가 이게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요. 세이코라는 시계, 일본 시계 회사가 있잖아요. 일단 팩트는 세이코가 이 도쿄올림픽을 계기로 스위스 시계 업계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어요.
네. 결과적으로.
네, 거기까지가 팩트고 제가 추정하는 거는 이제 올림픽에서 쓰이는 다양한 뭐 육상이라든가 이렇게 쓰이는 다양한 그 시간 측정 도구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런 것들을 그 세이코라는 회사가 좀 만드는데 일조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정밀했고 그 이전까지는 정밀함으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웠던 스위스 회사들을 그때부터 앞다툴 수 있는 그런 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음,
그래서 올림픽 자체가 가져오는 경제적인 효과보다는, 그러니까 직접적인 효과보다는 어떤 기업들의 경쟁력 가속화, 뭐 홍보 이런 간접적인 경제 효과를 아베 총리가 <laughs> 조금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베 총리 같은 경우에는 그 2016년 리오 올림픽 폐막했을 때 혹시 보셨어요?
마지막에?
예.
보통 그 폐막식 마지막에 다음 개최지에서 하잖아요.
네. 그쵸. 예.
그 슈퍼마리오 분장을 하고.
아, 맞아요. 근데 그게 아베 총리 같은 경우에는 그 뭐 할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한 정치인이기도 하고 일본 내에서는 약간 그 왕자님, 그 도련님 이런 이미지인데 그렇게까지 약간 망가졌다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하여튼 그런 이미지 변신을 했다는 것 자체가 2020년 도쿄올림픽의 의지가 굉장히 강했다, 홍보하려는 그렇게 이제 분석이 되고 있는데 아베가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보면은 국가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해서라는 설명은 조금 약하긴 해요.
음, 오, 어, 음. 이미 일본은 뭐 솔직히 좋은 건 아니지만 외국 나가서 서양인들 만나면 Japanese?
그쵸. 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거 보면은 이미 국가의 약간 홍보 이런 건 좀 기대할 게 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나카노 코이치라는 일본 교수님이신데 이분이 뉴욕타임즈에 기고하신 분석이 있어요.
음, 음,
감안하셔야 될 게 이 교수님은 원래 아베 정부를 굉장히 센 강도로 비판하시는 분이고 도쿄올림픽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말씀하신 분석이라는 걸 좀 감안해 보면은, 일단 아베 자체가 본인이 한 1964년 그 도쿄올림픽 열렸을 때 초등학생이었대요.
음,
그때 일본이 진짜 떠오르는 해처럼 부흥하는 그 모습을 지켜본 아베 본인이 그때 굉장히 감흥을 받았었고 정치인으로 점점 성장을 하면서 그때 1964년의 모습을 다시 재현해야지라는 욕구가 강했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제 아베는 물러갔죠.
음. 그쵸.
네, 아베 후임으로 스가 요시히데라는 이제 아베 밑에 관방장관으로 있었던 사람이 이제 총리가 되었는데요.
스가? 음. 진짜 일본 사람처럼 생겼던데, 그 사람은.
<laughs> 네, 만화에도 나올 것 같고.
<laughs> 음.
근데 스가 총리가 아베 총리의 임기를 물려받은 거이기 때문에 2021년 이제 올해 9월에 총리의 임기가 만료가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오.
근데 10월에는 중의원 선거가 있어요. 일본도 양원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하원격에 해당하는 중의원 선거가 이제 4년마다 돌아오는데, 그때 마침 올해 10월에 그게 있는 거죠.
음, 음, 음.
스가 입장에서는 총리로서의 수명을 좀 더 연장하고 싶다면 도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는 것이 선거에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본인에게.
그렇겠죠. 그럴까요?
이게 어쨌든 네.
약간 좀 고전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음,
근데 의외로 통할 수도 있다라는 게 이제 그러니까 원래 계산대로라면 그 약간 해외 관광객들도 와서 뭐 시끌벅적 이렇게 바글바글해서 뭐 막 오코노미야키도 이렇게 먹고 <laughs> 어떤 도쿄 자체가 되게 시끄러운 분위기를 내면 자민당 정권이 그래도 활기는 돋게 했어.
음, 음. 그것도 있을 것 같다.
음.
2011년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건.
예.
그거에서 극복했다.
그쵸.
그런 느낌?
동일본 대지진이 있었는데 그 뭐 일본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에게 좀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아무래도 일본 정부가 가장 힘들었는데 10년 만에 그거로부터 복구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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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올림픽까지 성공적으로 개최했다.
예. 그것도 그렇죠.
그런 걸 노렸던 거 아닐까.
그것도 굉장히 강한 메시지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그런 스가의 정치적인 계산이 깔려 있어서 지금 코로나19다 뭐다 해서 올림픽 그대로 강행하면은 위험하다라는 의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약간 개최를 밀어붙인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분석이 있고요.
두 번째로 덴츠라는 혹시 회사 아시나요?
벤츠?
덴츠.
덴츠?
네.
덴츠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일본 회사 하면은 보통 뭐 소니, 그쵸?
파나소닉,
그리고 도요타, 뭐 이런 회사들 생각하잖아요.
도요타. 음,
실제 일본 현지에서는 이런 회사들보다 더 최고급의 인재가 가는 곳이 바로 이 덴츠라는 회사라고 합니다.
음. 공기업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기업이에요.
사기업이에요?
사기업인데 공기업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약간 금융기관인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광고 대행사예요.
아, 그래요?
네.
대한민국이랑 너무 다른데?
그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광고 대행사 하면 떠오르는 기업들이 뭐 제일기획이라든지 있는데 우리나라 광고 대행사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어,
훨씬 더 업계의 독점 정도가 강하고
혹시 거기가 그건가요? 여직원이 자살했던, 아, 그 회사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
2015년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내가 지금 6년 전 걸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니까 좀 약간 저도 조금 놀랐어요. 뭐 어떻게 <laughs> 기억을 하고 계시는지.
아, 그때 이제 기사에 그걸 봤어요.
네.
그러니까, 덴츠라고는 안 써 있었고, 일본 최대 광고 기획사라는 문구가 기억이 나요.
네, 네. 맞아요. 네. 이게 덴츠가 원래 full name이 전보통신사 뭐 이렇게 해갖고 거기서 전하고 통을 떼서 두 글자를 일본식으로 발음한 게 덴츠거든요.
음, 아, 음, 음.
역사가 되게 오래됐고요. 심지어 일제강점기 때 조선시대 광고도 이 회사가 담당을 했었고,
진짜 유서 있는 회사네요.
네, 지금 일본 광고업계 1위고 2위가 하쿠호도라는 회사인데 두 배가량 차이가 나요. 뭐 매출이라든지 굉장히 탑급입니다.
어,
일본에서는 나 좋은 대학 나왔고 정말 열심히 스펙 쌓았다 하면은 네, 덴츠.
덴츠. 어,
그리고 이 회사가 좋은 게 단순히 광고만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좀 PR도 하고 아무래도 예, 컨설팅도 하고 광고 쪽이다 보니까 정치인들 선거 나갈 때 선거전 컨설팅도 해줄 수 있어요.
컨설팅 이런 것도 해주고. 아, 그러니까 이게 광고 대행사라는 느낌보다는 마케팅을 전담하는 조직이군요.
네. 그쵸.
그게 선거가 됐든 회사가 됐든 올림픽이 됐든 관공서일 수도 있고 한 개인일 수도 있고 모든 마케팅 일련을 다 관리해 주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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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언론이나 미디어 심지어 정치계까지 주무르는 회사가 된 거예요.
어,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일본도 약간 조금 폐쇄적인 사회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뭐 정치인이나 CEO의 유명한 자제 같은 사람들이 여기 입사해서 경영 경험을 쌓기도 하고 아무튼 굉장히 대단한 회사인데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살짝은 정경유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그 지금 현재 덴츠라는 회사의 사장이 일본 정부의 총무성이라는 부처가 있는데 거기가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행정안전부 플러스 방통위, 방송통신위원회 이 정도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음, 음, 음,
거기에 부장관으로 있었던 사람이 현재 덴츠의 사장으로 앉아 있어요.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떤 뭐 정치와의 유착이 좀 굉장히 심하다. 전 총리였던 아베의 부인도 덴츠 출신이기도 하고요.
음,
근데 광고 회사잖아요.
광고 회사가 수익을 많이 내는 비법은 시청률이 높은 프로그램 앞뒤에 광고를 약간 빨아들이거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시청률이 어떤 광고 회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렇죠. 내가 광고를 맡겼을 때 그 광고가 실제로 잘 송출되고 있고 효과성이 있느냐.
네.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쵸. 시청률이 높으려면 어떤 행사가 유치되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스포츠인 거죠.
스포츠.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요. 미국도 슈퍼볼 광고라고 해서 미식축구 결승전인가요, 그게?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거기 앞뒤로 붙는 광고도 굉장히 비싸고 뭐 그 광고들을 랭킹을 매겨서 막 뭐 대한민국 누가 몇 위를 했네 이런 기사가 가끔씩 나오는데 그런 느낌으로 보면 확실히 스포츠가 채널을 돌리기가 쉽지도 않고 한번 보기 시작하면 그런 의미에서는 광고 혹은 기업들이 뭔가 노리기에 좋은 타겟인 것 같긴 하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덴츠가 심지어 IOC라든지 FIFA라든지 중계권도 갖고 있어요.
음. 근데 내가 보기에는 한 회사가 100년 이상 그렇게 살아남으려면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어, 어, 어.
이것저것 정말 문어발식으로 다 하고 있는데 욕심이 끝이 없으니까 돈을 더 벌고 싶으면은 도쿄올림픽이 개최가 되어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도 실제 초록색 창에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프랑스 검찰이 한 IOC 위원을 수사하고 있는데 제목이 그거예요. 이 IOC 위원이 뇌물을 받았다. 누구한테? 덴츠한테.
아, 도쿄올림픽에 대해서 성공적 개최를 언급을 해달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쵸? 아, 아니요. 훨씬 이전에.
아, 훨씬 이전에.
그러니까 도쿄가 올림픽 개최지가 되냐 마냐의 싸움에서, 예, 그때 뇌물을 받았다.
아, 그때.
그러니까 덴츠라는 회사가 역시 도쿄 올림픽에 대해서 얼마나 열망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그림이고, 워낙 선거 관련해서도 컨설팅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정계하고도 좀 뿌리 깊은 연관이 있거든요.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인맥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스가 정권의 결정에 덴츠라는 회사의 입김이 반드시 있었을 거다.
음. 아, 반대네. 제가 생각한 거는 스가가 덴츠를 움직였을 거다였는데 반대로 덴츠가 스가를 움직였을 거다.
네. 네. 아니면은 그냥 상호.
아, 상호. 아, 눈빛이 마주쳐도 딱 아는 그런 거죠.
서로 서로. <laughs> 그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이 나카노 코이치라는 교수님은 어떤 미디어 엘리트, 그 다음에 정치 엘리트 간의 부패 관련 있는 결합이라고 보는 거죠. 이 도쿄올림픽 강행 개최가. 그렇게 보는 시각으로 기고를 하신 글을 보고 제가 오늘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음. 어쨌든 뭐 이야기는 흥미진진했는데 결국은 열리기로 했고 얼마나 성공적으로 열리느냐가 일본 정부와 덴츠사의 약간 미래 횡보에도 조금 영향이 있겠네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사실 올림픽이 우리 인류 모두의 행사니까 좋게 좋게 열리면 좋다는 시각인데 살짝 소금 뿌리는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본이 코로나 대응을 잘 못하고 있잖아요.
음, 음.
지금 그 백신을 맞는 백신 접종률도 OECD 국가 중에 최하위라고 합니다.
제가 본 것도 스가 총리가 굉장히 최근에 맞는 걸 이제 언론 앞에서 보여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미 막 10만 명 넘게 접종을 했는데 일본에서는 스가 총리가 최근에 그걸 보여주면서 약간 백신을 장려하는 게 가장 최근으로 알고 있어서 대한민국보다 백신을 늦게 맞고 있다?
네.
그러니까 더디게 맞고 있다?
네.
그런 얘기도 기사로 봤고 주사기도 없고 그리고 얼마나 답답했냐면 뉴스로 봤는데 일본 전 국민이 맞으려면 1000년이 걸린대요.
주사위가 없대요.
지금 속도로.
<laughs> 1000년이요?
<laughs> 지금 예, 지금 속도로 백신 접종을 하면 전 국민 거긴 1억 명이잖아요.
네. 네. 네.
계산을 그냥 단순 계산을 한 거겠죠. 과장하려고 해보면 1000년이 걸린대요. 그러니까 하루에 몇십 명 못 맞춘다는 얘기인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로 심각한데.
그쵸.
음,
그래서 7월에 성공적으로 이제 개최가 되면 좋겠지만 이게 잘 안 된다면 벌어들인 비용을 다시 회수하는 것도 만만치 않을 테고 그러면은 스가 본인이 정치적 계산으로 깔아놨던 10월 선거에서의 결과도 약간 달라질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이른바 도쿄올림픽의 정치학이다.
음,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근데 대한민국도 그 서울올림픽을 통해서 얻고자 했던 정치적 이득이 많았던 걸 생각해 보면 일본 정부 보고 나쁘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게 생각보다 많았다.
네. 그쵸. 네.
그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비판하는 쪽의 시각은 이거죠. 국민 보건을 좀 생각해 달라라는 거죠.
아, 하긴 나 같아도 전 세계에서 사람들 다 온다 그러면 나 같아도 반대할 것 같아.
네. 네. 이제는 해외 관중은 차단을 했지만 어쨌든 일본 내국민들이 그렇게 광범위하게 움직이는 행사를 그대로 개최하게 되면
그쵸. 그리고 선수들이랑 뭐 코치진이랑 스텝은 다 올 거잖아요.
그쵸. 다 오는 거니까. 물론 통제를 하긴 하지만.
그게 한 명의 선수가 뛴다고 해서 그게 한 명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
몇십 명이 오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의료진도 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론조사를 하면 과반수 정도는 개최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여론이 있는 거죠.
음. 사실 그 정치인한테는 그래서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는 주어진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스가 총리 혹은 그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열든 안 열든 좋게 끝나는 게 목적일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이 스가 총리라는 사람을 잘 몰라요. 워낙 갑자기 떠오른 인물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한 인물도 엄청 노력형 정치인이다라는 게 있고 다른 하나로는 실속이 없다.
음, 음. <laughs> 껍데기다.
너무 경험이 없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는데 이번 총리 임기가 만료되는 시점에 그 다음 선거까지 해서 과연 어떤 평가가 맞았는지 좀 지켜볼 수도 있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저도 오늘 좀 많은 얘기를 나눈 것 같은데 저는 물론 언론을 통해서도 일본 소식을 쉽게 접할 수 있지만 저는 일본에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 사는 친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한국인인데 지금 일본에서 살면서 일을 하면서 뭐 세금도 내고 어쨌든 일본 사람처럼 살고 있는데 그 친구 통해서 이제 일본 소식을 자주 접하거든요.
네.
그 친구도 이제 도쿄올림픽 열린다 그래가지고 완전 기겁을 했대요. 지금 이거 내국에서도 관리가 안 되는데 외국에서 사람들이 오기 시작하면 이거 지옥이 펼쳐질 것 같다.
그니까요. 네.
너무 무섭다.
그렇다고 한국에 돌아갈 수는 없고 왜냐면 한국으로 오면 다시 일본으로 못 들어간대요.
아, 네, 네.
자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문제 때문에 지금 엄청 골머리를 썩고 있더라고요. 못 본 지 오래됐어요. 코로나 터지고 <laughs> 네, 원래 골든위크라는 일본에는 휴일이 있어서 그때마다 이제 한국에 왔던 친구인데 지금 못 본 지 1년이 넘었네요.
아, 맞아요. 예, 예. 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인류의 한 사람으로서 올림픽 개최가 좀 성공적으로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도 얘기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